영상 진행은요, 재료 분석과 뉴스 테마 체크한 이후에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소통방 참여 방법 안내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 기술적 분석을 통한 대응 타점, 결국 매수가와 매도가가 되겠죠. 이렇게 영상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특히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방 같은 경우는요, 상단 배너에서 보듯이 바로 영상 옆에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고요. 더보기 버튼 누르면 하단에 이렇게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방 링크가 뜰 겁니다. 클릭 한 방으로 링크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강조드리지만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손절 없이 수익으로 반드시 마감할 거라고 확신드립니다. 영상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재료부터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료가 있는지 보시면은요, 현재 HBM 관련해서 모멘텀이 가장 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이 HBM은요, AI 관련 컨텐츠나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그 기술들을 뒷받침하기 위한 바로 메모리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죠. 기존의 D램을 어때요? 네, 수직 연결로 쭉 겹친 다음에 이걸 연결해가지고 받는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올리는 방식으로 현재 제작되어 있죠. 이와 관련해서 다중연산이 가능하고 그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결국 AI 관련 서비스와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이 소프트웨어를 받쳐주기 위한 바로 하드웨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관련 시장에서 현재 글로벌 HBM 관련 시장 전망으로 현재 대비 4년 후는요, 최소 3배 이상의 시장 capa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인공지능 AI 열풍을 통해서 바로 부각되는 HBM 시장의 각축전이 현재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 추가적으로 이 2023년 하반기부터는 바로 HBM의 시간이다. 결국 2023년부터 시작된 이 HBM의 경쟁이 2028년도까지 누가 시장을 주도하고 먹느냐, 결국 점유율의 싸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시장 capa가 전체적으로 커지고 있는 시장은 성장성이 높은 시장이고, 결국 여기에 먹거리가 있고 그 먹거리를 기반으로 해서 어때요? 주가 상승이 견인되는 모멘텀이 올라가는 결과가 나오겠죠. 일단 삼성전자 하반기에 주요 생산품 양산하고요. 엔비디아에 직접적으로 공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현재 미국장에서 엔비디아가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는 거는요, 결국 HBM에 대한 수요와 이 시장의 capa가 전체적인 피자파이가 커지는 부분과 매우 연관성이 높습니다. 일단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공급량이 늘어나는 이 시장에서는요, 이제부터 코로나 이후에 떨어졌던 주요 반도체의 수급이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대표적으로 HBM timeline 개발 관련, 그다음에 생산 관련 내용들이죠. 보시면 지금 2024년도까지 해서 6세대, 네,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5세대 양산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2023년 이번 연도가 HBM이 전체적인 시장 capa가 급성장하는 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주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개발과 양산의 속도를 올리는 timetable을 이미 준비 중이고 추가적으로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AI 관련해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는 부분에 어때요? 시장 전체적인 반도체 시장의 capa는 더욱 커질 거고요. 이와 관련해서 지금 2차 전지가 주도하는 섹터의 흐름이 이제 반도체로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자체도 굉장히 성장성이 높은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기존의 캐시 카우로 여겨지는 기존 생산량 그리고 기존 매출 대비해서 최대 2배에서 3배까지 단기적으로 매출 상승, 영업이익 상승이 현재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AI 고공행진으로 미국장에서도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이 어때요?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 흐름과 그다음에 성장성이 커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국내 시장에서도 이 HBM 반도체 시장 자체가 어때요? 똑같이 capa가 늘어나는, 공급량이 늘어나면서 똑같이 올라가겠죠. 이런 부분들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소통 매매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조용하게 방해 없이 정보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대화하는 걸 좀 좋아하시면서 서로 질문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픈 카카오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꾹 클릭하시고 그러면 하단에 링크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고 입장하면 그게 입장 완료 끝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링크가 뜨죠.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텔레그램 앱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채널에 입장해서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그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이 텔레그램 방 주식투자의 마법 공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9월 1일부터 어떤 내용들로 좀 채워져 있냐면요. 첫 번째 시황 분석입니다. 장전에 이런 식으로 장전 브리핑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전일 종가 매수했던 거 종목들 시초에 매도 짧게 합니다. 종목 추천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핵심적으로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에 대한 추천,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매도가 나갔네요. 20% 수익 보면서 하루하루 단타 그리고 짧은 구간 내에 일주일 안에 종목들을 회전시키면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황 분석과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그다음에 주요 당일 재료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재료 체크 및 테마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관련주들까지 체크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두 종목 그리고 주요 종목에 대한 이슈와 왜 상승 이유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소통을 좀 해드리고 있죠. 라이브 방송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 소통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많은 종목 추천과 그 다음에 수익 인증들 많이들 해주고 계시는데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시황 분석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테마 분석 그리고 라이브 소통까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놨고, 텔레그램 방 플러스 그 다음에 카카오톡 방 같이 있습니다. 뭐 어디로 입장하시는지 그 부분은 본인의 선택이겠죠. 들어오셔서 눈팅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떤 식으로 자료가 진행되고 있고 어떤 내용들로 재료가 차려져 있는가 한번 눈팅이라도 해보시고요. 제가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뭐 전화번호로 뭐 문자를 발송해달라 이런 부분도 없고요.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고 주주분들끼리 모여서 주식 투자, 누적 수익률 만들어 나가면서 기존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여하셔서 어때요? 소통하면서 같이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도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기존 종목에 대한 대응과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요, 이 파두 종목에 대한 바로 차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파두 차트고요. 이 차트를 통해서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을 확인하고요. 핵심 대응 가격인 바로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매에 필요한 모든 내용들이죠. 이 가격 전략과 A 시나리오와 B 시나리오의 대응, 결국 메인 시나리오와 서브 시나리오별 각각의 대응 방법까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전체적인 가격 전략 오픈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수익 나겠죠. 자, 보시면은요, 파두 전체적으로 저점 이후에 1파와 2파 그리고 강한 기준봉이 나온 3파동을 현재 나와 있는 상태고요. 그 이후에 바로 기준봉의 허리 중심값을 지지했죠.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1파의 고점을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점이 나왔다는 얘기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바로 이 1파의 고점을 4파의 저점이 훼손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전체적인 동인파동, 5파동까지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이요, 이 고가, 기존의 고가 46,850원을 갱신하는 오파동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눌림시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현재 4파동의 가격 조정 그리고 시간 조정까지 충분히 했기 때문에 5파동을 위한 준비 단계는 끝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핵심적으로 눌림목이 나온 이후에 지지했던 라인, 바로 4만 구간부터 37,500원이 뭐다? 눌림목 1차 매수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기존의 저점을 갱신하는 손절가는 35,000원. 굉장히 짧죠? 손절가가 짧고 그 다음에 이 고점을 갱신하는 오파동이 나왔을 시에는 손익비가 무려 1대3 이상이 됩니다. 목표가로 두실 부분은 1차 목표가는 전고점인 46,000원 잡으시면 됩니다. 46,000원. 그리고요, 2차 목표가는 보통 5파동이 출현하면 3파동 길이에 0.618배가 나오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면 56,000 구간까지 5파동이 열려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2차 목표가는 56,000 구간으로 분할 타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바로 가격 전략 완벽하게 핵심 대응 가격 제가 오픈해 드렸죠. 1차 목표가와 매수가, 그 다음에 2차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전체적인 추세와 지지 저항, 그리고 대응 가격까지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메인 시나리오인 바로 A 시나리오고요. B 시나리오 같은 경우 보통 이 구간까지 눌림목이 바로 안 오고 올라갔을 시에는 바로 돌파 매매 관점입니다. 좀 리스크가 크겠죠. 하지만 단타 관점에서는 최소한 5에서 10% 먹기에는 어때요? 충분합니다. 46,850원 돌파하는 46,860원에 바로 장가로 잡아서 대략적으로 5만 구간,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49,000에서 5만 구간에 분할 매도로 단타 접근한다면 오파동에 대한 보통 기준봉이 나오는데 이 한 개 봉으로도 충분히 수익 실현 가능하죠. 자, 지금까지 재료를 통해서 차후 모멘텀과 상승할 수밖에 없는 전망 이야기 드렸고요. 다음에 초기에 바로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 체크함으로써 바로 핵심 대응 가격, 가격 전략 모두 다 오픈해 드렸습니다.
자, 핵심 대응까지 다 오픈해드렸고 이와 관련해서 꼭 기억해 두시거나 해당 영상 가격을 노트에 필기하시거나 적어두셨다가 종목 대응해서 반드시 수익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끝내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직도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소통해서 그리고 소통하면서 매매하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실시간 소통방의 특징으로는요, 당일 단타 종목에 대한 추천, 그 다음에 기존 보유 종목에 대해서 대응 타점 전략들 이야기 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장전 마감, 장중 시황 분석 체크해드리고 플러스로 당일 재료 및 관련주들에 대한 테마 분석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종목 분석 같은 질문 소통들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고 그리고 그 질문증에 대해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참여 방법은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죠. 네, 지금 여기 있는 바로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옆에 바로 더보기 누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어때요? 네, 링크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희 같이 하고 가족이 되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번호 요구하는 거 없고요. 개인정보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